자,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뭔지 아는 사람들은 많이 알 텐데 떡볶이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집에서도 떡볶이 많이 해먹고 아이들 떡볶이 줄 때는 매운 떡볶이를 못 먹어. 그래서 매운 떡볶이를 밖에서도 사 먹을 일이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애들이랑 같이 나가면은 매운 음식 못 먹으니까. 개포동 왕떡볶이 레시피가 딱 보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요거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해서 매운 떡볶이를 한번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료는 가래떡을 준비했는데 가래떡 떡볶이가 되게 좋더라고. 나는 이것만 먹어도 너무 맛있어. 어묵, 파, 달걀 준비했고 마늘, 얘는 다시, 고춧가루, 간장, 설탕, 또 이 물엿. 집에서는 이런 거 잘 안 쓰는데 죽방멸치라고 그러나? 그게 다시가 최고거든. 시간 여유 있을 때는 가열해갖고 수분기 뺀 다음에 물 넣고 하는데 보통은 귀찮아서 그냥 끓는 물에 그냥 딱 때려 넣어버리고 끓이는데 맛은 제가 볼 땐 크게 차이 없더라고요. 삶은 달걀을 준비하고, 아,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야 되는데 어색하다. 혼자 이렇게 요리하려니까. 집에서는 혼자 아무 말 없이 요리하는데 집안이랑 원래 묵언수행하지 않아? 주부들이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은 아무 말도 안 하다가 애들 오면은 그때 말을 하고, 아니면 말 진짜 한 마디도 안 하면서 하루 보내는 사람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진짜.
칼질이 좀 는 것 같았는데.
칼질? 아, 맨날 하니까. 거기서 자신감을 얻었지. 칼질을 빨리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해. 안 비고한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근데 진짜 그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뭐 대회 나갈 거야? 잘만 썰면 되지, 천천히. 다진 마늘 뭐 이렇게 뽀개던데 이렇게. 난 집에 다진 마늘을 냉장고에 넣어놓고 쓰거든, 따로. 이렇게 다져서 쓰는 일은 거의 없는데, 근데 이렇게 바로 다져서 쓰는 게 제일 맛이 좋다 그러더라고요. 향이, 마늘 향이. 어묵을 썰어야죠. 어묵. 써. 양념장 만들어야지. 설탕을 하나, 둘, 하나, 둘, 셋. 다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그리고 간장도 다 넣자.
다진 거를,
그냥 계량 안 하시고 그냥 막 넣으시네요.
다진 마늘은 다다익선이야, 다다익선. 고추장을 넣어야지. 마파 가면서 이거 한 두 개만 넣자고, 큰 걸로. 이미 지금 다른 요리가 되고 있어. 안 먹어봤으니까 뭐, 안 먹어봤어요? 개포동 왕떡볶이 안 먹어봤죠? 개포동 왕떡볶이 먹어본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하면 되는 거야. 나도 안 먹어봤으니까 모르는 거야. 계량도 안 해 막. 요리는 눈대중이죠. 하다가 도중에 넣으면 돼. 근데 떡볶이가 칼로리가 그렇게 높다면서. 대박이래, 대박. 절대 밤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 거의 1위던데? 아, 근데 맛있는데 어떡해. 먹어야지. 끓어오르면 딱, 아, 야, 넣을 때쯤 됐겠구나. 이쯤 되면 넣어야겠다는 생각이 딱 들어요. 이야, 비주얼은 죽는다. 와, 이게 먹고 싶었어. 요즘은 가래떡 떡볶이가 잘 안 팔아, 생각보다. 다 넣어. 슉. 이거 뜨겁구나. <laughs>
여기 레시피에는 파를 맨 마지막에 넣어주라고.
어떤 거? 파? 아, 그쵸. 왜냐면 파가 다 뭉개지니까. 난 그냥 다 넣었어. 그냥 귀찮아갖고. 다 넣어도 돼요. 괜찮아요. 죽지 않아요. 이거를 국자로. 쌀떡은 양념이 잘 안 빼. 아, 맛있겠다. 얘는 무조건 맛있다. 아, 오, 맛있다. <laughs> 내가
요리 진짜 그냥 막 해도 되는구나.
막 한 것처럼 보이지만, 또 이 나름의 이게 있다고. 또 종철이 형이 얘기했잖아. 요리 어려운 게 아니야, 진짜.
근데 뭐 하나 달걀.
아, 그렇네. 아, 요리하다 보면 항상 그러더라고. 나 해놓고 분명히 해놓고 뭘 재료를 뭐 버섯을 따듬어 놨어. 따듬어 놓고 덮어놨거든. 덮어놨는데 그걸 또 빼먹고 안 하는 경우 되게 많아. 이게 40줄에 들어가니까 건망증이 이게 두 개만 넣는 걸로. 떡볶이는 또 우리 또 여기다 떠야 되지. 자, 떡볶이는 딱 이렇게 갖고 저기 뭐야, 어떤 데는 이 깻잎 채 써놓은 걸 쫙 뿌려놓는데 난 얘가 올라가야 또 이렇게 맛있어 보이더라고. 예. 개포동 왕떡볶이 한번 흉내 내서 이렇게 저만의 레시피로 승화시켜 봤습니다. 자, 맛있게 드세요. 이거는 이렇게 잘라갖고 이렇게 먹으면 되는군요. 양념이 맛있네. 음? 잘했어. 맛있어. 여러분도 해 먹어보세요, 주말에. 응? 집에서 주말에 떡볶이 아이들이랑 또 아니면 또 사랑하는 아내랑. 본 사람들 남자들 별로 없나? 남편이랑 남편 보고 해달라고 하세요. 이거 어렵지 않아요. 예. 여러분들 또 이 영상 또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